왜 아내분한테 말도 안 하고 경진 씨는 그렇게 돈을
보통 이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친구들은 거의 일주일만, 이주일만 이런 거가 많아서.
빌려줘요? 다 그렇게 얘기하지. 뭐 서류상으로 뭐 그런 거 쓰세요? 언제 언제까지 상환하겠다. 못 갚았을 때는 이자.
아, 제가 그 모르는 사람을 빌려주는 게 아니고 친한 친구들, 뭐 동생들.
아니요. 그 친한 친구분이라도 그런 것은 받아야 됩니다.
그래도 안 쓰지.
그 서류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언제까지 상환하겠다. 못 갚았을 때는 연 은행 금리 3.5%로 한다. 그 서류가 있으면 거기로 돌아갑니다. 야, 너 여기 있지 않냐? 썼지 않냐? 그게 없으면 친구도 잃고 다 잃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상식 이하의 돈 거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, 경진 씨가. 그게 지금 수민 씨는 제일 아내인데 내가 말도 없이.
아니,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이렇게 돈을 꿔달라고 하면서 막 일주일, 이주일 갚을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 말을 듣는 그 당시 그걸 진짜로 믿으세요? 아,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야.
아, 네.
아, 그러세요?
네.
와, 더 연락 오겠다.
굉장히 궁금한데요, 진짜. 왜 꿔주시는지 그 무슨 이유가 있어요.
아, 이유가요?
경진 씨만의 이유가 있어요.
그 친구가 얼마나 급하면은 이제 돈을 빌려달라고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.
만약에 돈을 안 꺼주면 친구가 떠날까 봐도 있어요. 뭔가 그런 거?
그죠. 서운해 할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지금 제작진 제보에 의하면
참 미치겠다.
아유 이거 근데 아내분이 이거 아시면 안 될 것 같은데.
왜요?
결혼 후에 놀라지 마세요.
결혼 후에?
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지인한테 돈을 빌려줬다는데 이거는 무슨 아내분과 상의하고 하신 겁니까?
정말 미안한 게 이제 제 독단적으로 했습니다.
알고 계셨어요? 저 이번에 인터뷰하면서
아 진짜.
와, 아니 아무리 본인 명의 대출이어도 이런 부분은 일단 상의를 먼저 하시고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 영상 보니까 아까 또 그 뭐 사기 당하셨다고 그거는 또 뭐예요?
그럼 가족이니까. 사기는 뭐야?
저는 최근에 이제 행사를 연결해준 친구인데 이제 가수인데 생활이 너무 힘들다고 해서 급하게 이제 돈을 좀 빌려줬는데 이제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아프다고 하고 여기저기서 많이 꽂더라고요. 네. 결국에 이제 연락이 두절됐죠.
연락이
그런데 경진 씨가 생활에 여유가 많으세요?
아니요, 너무 힘들어요.
어허, 야, 이거 큰 문제다. 돈을 꾸는 역할을 하는 데는 어딘가요?
은행.
그렇죠. 그럼 경진 씨는 은행입니까?
네.
은행이 아닙니까?
은행 아닙니다.
은행이 아닌데 왜 돈을 꿔주세요? 아니면 은행이 아니면 어떤 사람이 돈을 꿔주고 그거에 따른 이득을 얻습니까?
사채업자.
그렇죠. 그럼 사채업자십니까?
네. 아니요.
아니죠.
네.
근데 왜 그 역할을 하려고 그러지? 너무 이상하잖아요.
네네.
그죠? 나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아.
이게 그냥 아예 뭐 돈 꿔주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끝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우리가 좀 얘기를 오늘 심층적으로 해봐야 되는 게 경진 씨가 그렇게 돈을 꿔주는 데에는 본인만의 아주 독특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.
뭐지?
네.
아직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이제 같이 이야기해 나가면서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게 돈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을 거예요. 자꾸 꿔주게 되는.